내비 형님이다. 자, 후방 카메라 이 사십만 화소, 어? 어, 모터뷰, 어? 인터뷰. 모터뷰 회사에서 만든 이제 뭐 인터뷰란 거 이제 또 닉네임이지 뭐 이렇게. 그래서 이제 어, 이렇게 보면 이렇게, 어? 엠 식스티 골드. 그러면 이제 뭐 사십만 화소에 사십만 화소. 응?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캠론, 어? 이것도 뭐, 아, 이것, 어, 이것도 Made in Korea. 이것도 캠론, 어, Made in Korea. 응? 이거 이제 뭐 삼성차 전용으로 나온 건데, 내비 형님은 이걸, 이걸 그냥 삼성차 아닌 차도 막 껴줘요. 막 워낙 모양이 워낙 이쁘니까, 어? 워낙 이쁘니까 국산 거고. 어? 화질? 아, 화질은 묻지 말아요. 어? 좋으니까. 여기 보면 써있어요. 여기 보면은 고성능 슈퍼, 어, 고성능 후방 카메라, 어, 뭐, 차 전용 슈퍼 센서. 어, 뭐 야간에도 잘 보인다 그 말이지. 어. 요거, 요것도 이제 소니, 어, 소니 카메라. 응? 보면은 뭐 유 공공삼 에이치디, 어? 이렇게 소니 카메라, 소니 스타비스. 어? 이것도 뭐 Made in Korea. 응? 백이십만 화소. 어, 이제 순정형 카메라, 응? 깍두기 카메라, 일명 깍두기 카메라. 요 이렇게 망가지면 이제 요 이제 순정 바꿔치기 할 때 좋은데 껴놓으면 너무 좋아서, 너무 좋아서 문제야. 응? 이렇게 이제 좋은 걸 껴주는데 어디서 중국제 거에다가, 어? 면테이프 막 존나게 감아가지고, 씨, 어? 아니, 야, 테이프, 야, 족같은 카메라에다 테이프 존나 감으면 뭐하냐? 화질이 족같은데. 뭐 한 달 동안은 좋겠지, 한 달 동안은. 어? 시간이 지나면 그 화질이 변한다고. 물 들어가고. 어? 아니 뭐 일본이 싫어요 뭐 삼일절 팔월 십오일날 개지랄병 할, 할 시간에 이게 뭐 소니 거냐 이게? 어? 이게 씨, 이게, 이게 소니 거야 이게? 어? 어? 이거 국산 거잖아. 국산 거. 어? 부속만 여기 들어간 거 아니야? 그렇게 일본이 싫으면 핸드폰도 야 렌즈 뜯, 뜯고 임마 그냥 사진 찍지 말어 그냥. 응? 폴라로이드로 찍어. 무식한 새끼들 말이야. 어? 일본이 싫어요 하고 막 개지랄병 한 다음에 중국제 거 쓰고 앉아있냐? 이 정신 나간 새끼들아. 응? 어, 내병님은 이렇게, 어? 훌륭하니까 국산 거를 팔고 화질 좋은 걸 이렇게 팔아요. 그러니까 내병님한테 뭐 이렇게 뭐 징징대지 마시고 여기 내병님한테 오시면 됩니다. 예? 좋은 거 뭐 사십만 화소 이런 거 봐봐. 사십만 화소, 어? Made in Korea. 그다음에 이런 거.
고성능 후방 카메라, 뭐 백이십만 화소 순정형 카메라, 응? 이렇게, 응? 좋은 거 달아주는데도 뭐 저기 중국제 거도 테이프 막 감아갖고 막 이런 거 막 열심히 가면 뭐하냐? 중국제 거에다가, 응? 그 족같은 아지 씨발 뭐 보, 어? 아유, 그걸 달아도 또 좋다고 하는 사람들도 이해가 안 간다. 그런 데는 왜 그런 데서 쳐달까 카메라를? 응? 소비자들도 문제야. 어? 싼 걸 원하니까 싼 거 달아주겠지만 십만짜리 못 써요, 여러분. 어? 응? 좋은 걸 사는 게 낫지. 그래서 값 차이도 얼마 안 나는데 백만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, 그치? 응? 오만 원, 십만 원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런 거 다는 거지. 이 중국제 거는 그냥, 에? 그냥 그 저기 그냥 저기 팔려나가는 차, 어? 거기다 껴주거나 얼마 안, 얼마 타다 버릴 차, 그런 데다가 껴주는 거지. 사실 그런 데다 껴주면 안 되고. 응. 내병님은 이런 테이프도 뭐 솔직히 이거 껴주면서 테이프 안 가면 어때? 중국제 거에다 테이프 감는 게 골때인 거지. 내병님은 국산 거만 팝니다. 예. 물론 뭐 국산 게 없을 때는 중국제 거 팔아야지. 어? 국산 게 없을 때는 중국제 걸 팝니다. 야, 요, 요, 요것도 볼게. 이것도 뭐 아일랜드 거, 뭐 아일랜드, 아일랜드 록타이트 사공일. 응. 이것도 뭐 하면서도 느끼는 게 뭐 이런 거, 이런 것도 뭐 하면서 느끼는 게 이런 것도 끝나고 또 뭐 다 닦아주고. 이렇게 쓰-, 애국이지 뭐. 그게 국산 걸 쓰는 게 애국이에요. 일제 거 반일하자고 지랄병 하는 게 애국이 아니라 국산 거 쓰는 게 애국입니다. 이건 이거 이제 인도. 음. 중국 거는 뭐 거의 우리가 그래서 볼 수가 없지. 음. 그런 걸 안 쳐다, 안 쳐달아주니까. 이렇게 국산 거 쓰는 게 애국이다. 음. 일제게 싫어요, 일본이 싫어요 이지랄 하지 말고 그냥 일본이 싫어요 개지랄병 한 다음에 미제 걸 쓰거나, 일본이 싫어요 막 개지랄병 한 다음에 아이폰 쓰거나 이러지 말고 그냥 개, 국산 거 쓰면 그게 애국이야 이 새끼들아. 응? 막 일본이 싫어요 하면서 나이키 신고, 일본이 싫어요 하면서 뭐 아식스 신고 이러지 말고 그냥, 응? 그냥 국산 거만 쓰는 게 그게 애국이 아닌가 싶다. 뭐 내병님은 국산 걸로 도배를 하지. 뭐 프로스펙스, 어? 뭐 르카프, 뭐 뱅뱅, 뭐 에드윈, 그게 애국이지 뭐. 응? 그렇다고 뭐 일제 거 쓰고 미국, 미제 거 쓴다고 뭐 매국노가 아니라 일본이 싫다고 지랄병 할 시간에 국산 걸 써라. 응? 일본 싫다, 일본 싫다고 개지랄병 하면서 막 아이폰 쓰고, 뭐 일본 싫어요 하고 막 개지랄병 한 다음에 나이키. 코미디지 코미디. 어? 일본한테 피해본 것도 없으면서 피해본 사람들만 일본을 욕하는 겁니다. 자, 소니 거 여러분께 자신있게 추천합니다. 화질 되게 좋아. 뭐 이런 거, 어? 얼마나 좋으냐 이런 거. 이런 거 사는 거야.
중국 걸 쳐다니까 이씨. 우리나라 카메라 회사들이 이씨. 어? 힘들어하잖아.